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조금 꿈틀대기 시작하니까 어, 다시 호재가 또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피 파이브 라인 증설에 관한 소식이 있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배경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는 하고 있는 사업이 너무나도 많거든요. 반도체, 스마트폰, 파이브지 통신장비, 디스플레이, 뭐 가전, 자동차 전장사업, 모바일 에이피도 설계하고 있고 뭐 이미지 센서도 소니에 이은 세계 이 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밖에도 정말 많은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걸 하나 꼽으라면 역시 반도체죠. 어, 사실상 삼성전자는 반도체로 먹고 사는 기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반도체도 종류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로 분류를 할 수 있죠. 메모리 반도체는 또 D램과 낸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모두 압도적인 세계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비메모리 반도체도 종류가 많지만, 어, 삼성전자가 잘하고 있는 분야는 역시 파운드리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이 분야에서는 세계 이 위를 하고 있습니다. 일 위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TSMC. 아, 이 티에스엠씨는 삼십오 년 이상을 파운드리에 올인해온 기업인데 뭐 이 분야에서는 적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삼성전자는 모든 반도체를 다 잘하는 게 아니라 특히 메모리 반도체를 기가 막히게 잘한다. 어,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전체 시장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비메모리가 칠십 퍼센트나 됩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를 아무리 잘해도 파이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성장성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는 거죠. 물론 메모리 반도체만 꽉 잡고 있어도 너무나도 큰 수익이 나지만 뭐 여기에 만족할 삼성전자가 아니죠. 야, 이거는 우리 좀 아쉽다. 앞으로는 파이가 더 큰 비메모리도 우리가 일 등을 하겠다. 언제까지? 이천삼십 년까지 일 위를 하겠다면서 이공삼공 비전을 발표합니다. 근데 비메모리도 종류가 많다고 했잖아요. 뭐 비메모리 설계가 될 수도 있고, 어, 뭐 제조에 특화된 파운드리가 될 수도 있는데 삼성전자가 미래 성장 동력으로 점찍은 분야는 바로 파운드리입니다. 파운드리는 주로 비메모리 제조에 특화된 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반도체를 만들려면 엄청나게 넓은 부지와 반도체 장비가 있어야 됩니다. 또 물도 있어야 되고 어마어마한 전기도 필요하죠. 돈도 정말 무지막지하게 들어갑니다. 기본 단위가 그냥 조단위입니다. 조단위. 그래서 이 공장을 어디에 짓느냐? 평택에 짓기로 결정을 하고, 어, 실제로 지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도 이십 조 투자 확정이 됐고 이제 유월부터 공사에 들어갑니다. 평택에는 피 원부터 피 식스까지 여섯 개의 반도체 공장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미 피 원과 피 투는 완공이 됐고요. 피 쓰리도 한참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피 쓰리 라인 하나에만 거의 오십 조 투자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어, 진짜 상상이 안 가죠, 여러분.
공장 하나 짓는데 오십 조입니다. 오십 조. 어, 이건 정말 미쳤다고밖에 말을 할 수가 없는데 이렇게 큰 돈을 어디에서 충당할까요? 메모리 반도체로 버는 돈으로 충당합니다. 제일 잘 버니까요. 정리를 하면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메모리 반도체. 아마 미래의 삼성전자를 먹여 살릴 것은 파운드리가 될 겁니다. 아직 완공되진 않았지만 다 지어지게 되면 피 쓰리 라인은, 어, 현존하는 세계 최대 반도체 공장이 됩니다. 어, 대략 그 규모가 축구장 스물다섯 개를 이어붙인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미 완공된 공장 중에서는 평택 피 투 라인이 가장 큰 규모고 축구장 열여섯 개 크기입니다. 피 쓰리 라인이 조만간 완공이 될 테니까, 어, 이제 완공 기준으로 하면 세계 최대 반도체 공장은 피 쓰리 라인이 되고 두 번째로 큰 공장이 피 투 라인이 되겠죠. 벌써부터 설레이지 않나요? 자, 그런데 아직 좋아하긴 이릅니다. 지금 티에스엠씨와의 점유율 격차가 무려 세 배나 납니다. 아직까지는 넘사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다 짓고 풀가동돼도 아마 따라잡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티에스엠씨도 삼성전자 이상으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기술력 자체는 거의 동급으로 봅니다. 어, 지금 사 나노 양산 능력을 이미 갖췄고 삼 나노는 거의 초읽기에 들어가고 있는데, 그나마 희망적인 것은 삼 나노부터는 삼성전자가 지에이에이 신공정으로 먼저 치고 나갈 것 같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도 기존 핀펫 공정으로 생산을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삼성전자가 삼 나노 양산에 먼저 성공을 하게 된다면 역전의 발판을, 어, 드디어 마련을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뭐 당장 따라잡기에는 힘들 겁니다. 너무 격차가 많이 나서요. 파운드리는 사실상 반도체 장비 싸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당연히 기술력도 중요한데, 어, 이게 돈이 없으면 투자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파운드리 업체들은 이미 칠 나노부터 포기를 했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피 쓰리 라인에만 거의 오십 조 투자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오십 조, 이거 어떻게 투자합니까? 웬만한 기업들은 엄두를 못 냅니다. 그래서 초미세 공정은 지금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이 파전으로 보시면 되고, 뭐 인텔도 만만치 않게 돈이 많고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향후에는 강력한 경쟁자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어, 실제로 인텔은 파운드리 진출을 뭐 얼마 전에 선언을 했죠. 그리고 이유브이 장비도 도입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당장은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에게 안 되지만 뭐 얼마든지 저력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뭐 삼 파전으로 향후 흘러갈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자, 배경 설명을 어느 정도 해드렸으니까 이제부터는, 어, 이해가 쉽게 가실 겁니다. 자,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이제 파운드리 전초 기지라고 할 수 있는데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조성을 하기 시작했고 총 부지는 팔십칠만 평, 축구장 사백 개 크기입니다. 파운드리 위주로 투자가 들어가긴 하는데 뭐 파운드리에만 올인하는 건 아니고 메모리 반도체도 이제 복합으로 있습니다. 제일 공장은 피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천십칠 년부터 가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이 공장 피 투 라인이죠. 축구장 열여섯 개 크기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가동하기 시작했고 메모리와 파운드리 복합단지입니다. 그 다음에 삼 공장 피 쓰리 라인이죠. 어, 이게 총 투자 규모가 오십조로 예정이 되어 있는 건데 올해 하반기에 완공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사 공장도 부지를 정리하고 있고, 자, 오늘의 주인공 피 파이브 제오 공장입니다. 이게 준비 작업에 생각보다 빠르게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업계에서는 피 파이브 증설 준비에 나선 것을 예상보다 빠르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결정적인 이유는 글로벌 반도체 투자 경쟁이 심화되면서 언제든지 착공에 나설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뭐 당연하죠. 지금 한참 앞서 있는 TSMC 정말 무지막지하게 투자 들어가고 있고, 인텔도 지금 만만치 않게 투자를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안심할 수 없다는 거죠. 야, 이대로 안 되겠다. 우리 예상보다 더 빨리 진행시켜. 그래서 피 파이브 라인 증설을 서두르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서두르는 이유에는 당연히 위기감이 깔려 있는 것이고요. 어, 투자 계획 발표문에서 향후 오 년 동안 새로운 미래 질서가 재편되고 한국 경제의 발전과 쇠락을 가르는 변곡점이 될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에는 삼성그룹 차원에서 향후 오 년간 사백오십 조를 투자하겠다고 했었는데, 어, 이때 왜 투자를 하느냐라는 취재진의 질문에 이재용 부회장이 목숨 걸고 그냥 하는 거다, 앞만 보고 가는 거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할까요? 삼성전자는 이런 기업입니다. 어, 현재 반도체에서 독보적인 세계 일 위를 하고 있으면서도 자뻑하지 않고 미래를 위해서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고, 왜 투자하냐라고 물으니까 그냥 목숨 걸고 하는 거다, 앞만 보고 가는 거다, 어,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주가가 부진하다는 이유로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물론 뭐 기업의 가치를 주가가 대변해 주는 것은 맞지만, 어, 뭐 요즘 미국 주식들도 정말 미친 듯이 나가 떨어지고 있거든요. 삼성전자라는 기업의 가치를 단지 몇 년간의 주가 흐름만 보고 파악하기에는, 어, 저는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어, 그렇게 섣불리 판단하기에는 기업의 가치가 너무나도 높습니다. 반도체 업계에서 차지하고 있는 현재의 위상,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어떤 투자 규모, 그리고 경영 마인드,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주가가 지지부진하다는 이유로 욕을 하기에는, 어, 좀 너무 미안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실적 안 좋고 전망 어둡고 뻘짓하고 있고 미래를 위해서 투자도 안 하고 있고 그 와중에 주가가 빠진다. 그러면 얼마든지 욕을 해도 되지만, 역대급 실적 내고 있고 전망 너무 밝고 현재 전 세계에서 반도체로 돈을 제일 많이 벌고 있고 투자 무지막지하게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다 대고 욕을 하기에는 정말 너무 미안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뭐 투자 판단은 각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도 투자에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